내가 게임업계 16년 차야.
그래요?
네.
저 오빠만 믿어요.
나만 믿어.
전 아무도 못 믿고 있어. 아, 옆에서 기도 좀 하고 있어.
와봐, 와봐, 와봐.
그래.
와봐, 와봐, 와봐.
지난번 올라갔을 때 보셨어요?
네. 내가 그렇게까지 손을 발발 떨지 않았다고 하더라고. 이렇게 너 뒤로 넘어갔더라고, 이렇게. 아, 깜짝이야. 아, 맞다. 안녕. 어?
응?
술 냄새.
응?
아, 향수 뿌렸어, 향수.
아이, <laughs> 안 걸리네.
아, 나 진짜.
<laughs> 둘이서.
아이. 오빠 저 오늘 반지 장착하고 왔어요. 이걸로
그거 왜, 뭐, <laughs> 이거.
맞으면 진짜 아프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이렇게 때리려고.
아, 이래.
<laughs>
켠왕? 켠왕!
오늘은 같이 하는 게임 할 것 같아, 왠지.
오.
그렇죠. 언제나처럼 나를 브레인으로 쓰고, 왼팔, 오른팔로 딱 쓰는 느낌으로 딱.
어허. 어허.
여기 두 분은 이제 게임을 잘 그렇게 막 잘 하지 않아서
두 분이 누구야? 나도 두 분이니?
오케이.
해보셨어요?
전 집에 있어요.
클리어 해보셨어요?
클리어까지는 안 했어요.
3를?
네. 너무 짜증나서.
아, 벌써 힘든 나날이 예상된다.
중간에. 네,
이거 어려워?
아, 이거 어려운 게임은 아니지 않아?
가면 갈수록. 이게 두 명이서 하는 거죠? 그러면 팀워크, 예? 팀워크.
이게 같이 하는 게임들을 시키는 이유가 있어. 너 같은 애들이 화를 내거든. <laughs>
아, 저 화낼 줄 모르는데요.
아, 정말? 아, 근데 샤넌이 화를 낼
네, 꿀벌.
그쵸.
거야. <laughs> 게임을 못하면은
그게 제 역할이지 않을까요?
와우, 이제 시작인가 봐.
세상에 정말?
와, 와, 이제 시작인가 봐. 너무 아름답다.
Oh my god.
<laughs>
언제든
To pull out your
아, 귀여워!
꿈풍선을 열고 여기저기 스티커를 붙이고 꾸며보세요.
stickers and decorations
이
내가
own.
customize 언제 되지?
Because
편하게 하고
색깔도
once you're
계시네요.
바꿀 수 있고
done, why not invite some? Never complain.
하면 그지?
캐릭터 꾸미기.
So go bananas.
Yes, 그럼 나 이거 해야겠다. 빨간 모자.
And when you want to leave,
오!
귀여워!
오케이.
waddle up to your
사용.
나는?
popcorn you need to first.
아, 뭐 느낌 있는 거 없나?
그 오른쪽.
아, 이거 느낌 있다. 오, 이거 느낌 있어.
저장하기로 했어.
됐어.
<laughs> 뭐야, 이상해.
이상하게 꾸몄어요.
<laughs> 진짜 이상해.
아니, 뭐 하는 게임이야, 이거?
뭐야.
Fun. In fact, the plural of you, when written
우리 커플 망토 했네, 오빠. 옷이랑.
허망?
down, looks like us.
두 같네요.
나이스!
Thanks for that.
한 명이 먼저 가면 다른 한 명이 죽으면 두 명이서 풀어야 되는 거면 이게 곤란해질 수도 있어요. 같이 가야 돼요.
그 오빠 나 좀 기다려주지 그랬어요.
그니까요. 왜 이렇게 매너가 없으세요?
아, 빨리빨리 좀 못해, 그래.
나 지금 열심히 뛰고 있는데 다리가 짧은데 오빠가 너무 빨리 뛰었지.
젠틀맨식으로 하셔야죠.
오케이.
Yes.
네.
우후!
오, 먹는 거야.
먹는 거야.
Yes, 오, yes, come on. 오.
우와, 짜야.
아우, yes.
우후!
오, 나 지금 약간 떨어졌는데.
우후후후!
In front of a step, you'll
우라!
오, yes, come on.
우라!
먹을 거야.
우후!
이제, 오, 오, 잠깐.
기가 막히네 이거. 하하!
아! <laughs> 나 먹을게 해줘.
호호!
짝, 나올게.
아, 저 먹고 싶어. 아, 히야!
가자.
이거 너무 재밌다.
목소리로 하네, 목소리로.
이거 너무 재밌어.
use
어디가?
내가!
아! 오!
봤어, 오빠? 봤어? 봤어? 나 먹은 거?
딸랑거리는 거는 왼쪽 스틱으로 흔들어서 건너가.
jolly useful.
아, 까레 까레 잡고. 그렇지.
대박이야. 나 봤어, 지금 오빠?
오! 오!
와, 천재인 것 같아.
느낌 있었어.
그래?
우와.
잡고 있으면 돼.
나이스.
아, 한 바퀴 돌려야지,
잡고 있으면 돼요.
이거 다 먹어도 되겠다.
오빠.
그쵸.
그럼.
오!
우리 아이가 이상해요.
빵! 아!
아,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갑니다.
아이! 아.
이거 어떡하죠? 아직 시작인데도 벌써부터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서
아, 잘하고 있는데 왜?
오!
뭐야 이건?
맞짱, 맞짱.
저기 보고 R1으로 미는 거예요.
봤어요, 오빠? 또 밀어보자.
아,
그렇게.
반대로.
이쪽?
네.
Yes, 그럼 난 갈게. 문이
아, 오른쪽 열렸다고?
네.
우와.
왜 이래?
That platform is broken.
이거 L1이니까 이건 땡기는 거예요.
Wow.
To the control room.
R1은 미는 거고 L1은 땡기는 거.
아, 들숨 L1.
그쵸? 네.
아, 밀고.
뭐 없는데?
오, 더 가서, 더 가서.
미는 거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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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했어?
그렇지. 아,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
대박!
Super vertical infiltration station.
나랑이 어쩌고 저쩌고.
튜토리얼인데.
나 게임 잘하는 것 같아.
원래 완전 재능이 있어.
내가 잘한다고?
응. 내가 <laughs> 게임업계 16년 차야.
그래요?
딱 보면 이게 새싹이 이게 괜찮은지 아닌지를 딱 알 수 있다고. 물만 슬쩍슬쩍 줘도 얘가 쭉쭉 자라나는 대나무인지 금방 죽는 콩나물인지 이거.
와, 물 마셔야지? 잘해야 되니까.
그렇지. 그래, 물 쭉쭉 먹고.
다 지나갔어.
오케이.
오빠, 새싹이어서 초록색 입고 왔어. 아, 그래.
그렇지, 그렇지.
아직 갔어.
그렇지, 이거야.
Yes! 난 게임 새싹이다!
새싹 아니야.
와! 저 오빠만 믿어요.
나만 믿어.
전 아무도 못 믿고 있어.
아! 아!
와!
어, 어디 있어? 나 어디 있어? 나 어디 있어? 나 어디 있어?
오! 오!
나 어디 있는데? 오, 어디 있어?
오!
소닉 같아.
죽었어.
나도. 아, 잠깐만, 좀만 집중해야 되겠다.
<laughs> 나 너무 흥분했어.
장난할 때가 아닌데?
<clears throat>
와봐, 와봐, 와봐.
아, 옆에서 기도 좀 하고 있을게요.
그래.
와봐, 와봐, 와봐. 가자! 하야! 뛰고 위로 뛰었다가 위에서부터 내려가서 추진력을 얻은 상태로 점프!
Yes.
한 번 더 자!
Yes, go! 역시 난 오빠만 믿어요.
나만 믿어. 깼어. 분사, 분사.
준비하고
분사는 한나가. 나이스! 우와!
오빠 옆으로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는 거예요, 가는 거예요.
가서 먹어요.
뛰어?
옆에 가서 먹어.
어!
계속 부르고, 아, 그치.
나이스! 불고 있어야지.
불고 있어.
그러면.
하고, 아니, 아니, 오케이.
자, 그럼 나는 불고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대박.
오!
와, 나 게임 신동이야.
게임신, 게임신. 장난 아니야. 깜짝 놀랐어. 페이컨 줄.
저거를 한 바퀴 밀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또 불어야 돼, 또 불어야 돼.
한 바퀴 밀어야지.
내가 불어줄게.
불어.
아, 피곤한 스타일이네.
그렇지. 삐우. 불어.
예, 오케이. 뭐야, 강아지한테 기다려 하는 것처럼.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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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빠르게. 자, 하나, 둘, 꼬로꼬로꼬로꼬로꼬로. 점프!
Wow.
나이스. 불어.
왠지 기분 나빠.
아니야. 불어.
오빠는?
이거를 밀어, 불러.
그 밀어,
진짜.
미는 건 하나가. 야, 이거는 서로 간의 합의니까. 야!
올라와. 오빠 밀면서 올라와.
좀 봐.
밀면서 올라올 수 있어.
미안해!
왜 그러세요? 안 보이세요?
벌써 지치면 어떡해? 지금 1시간도 안 했는데.
그러게.
너무 집중했어.
이게 보스 배틀인가 봐. You're for it now.
피하는 거야, 그냥?
가운데! 나이스! 뭘로 때려? 점프! 나이스!
그치. 이게 뜨거워야.
아, 뜨거운 데에다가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언니.
어.
불어서 저로 좀 하면 되지. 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그거 불기만 하는 게 아니라 저기.
언니, 비켜.
아, 그래? 아, 그래? 불기만 하는 거 아니야?
와, 지금 안 되어도 돼. 지금 밀어야지, 지금 밀어야지. 아니, 샤넌을 밀지 말고 쟤를 밀어. 그럼 죽잖아, 샤넌이!
아, 오케이. 샤넌 안 죽어. 이걸로 샤넌은 상관없어.
언니!
아!
없어.
언니!
아!
왜? 내가 사람 밀면 밀려?
아니, 불땡이를 샤넌한테 밀면 그럴 수 있어.
아, 미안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점프.
그치.
오, 오케이.
내가 오른쪽 재워놨어.
와우.
언니가 계속 나를 죽이려고 하면 어떡해.
아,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아니, 왜 너가 있는 거 내가.
아니!
Looking for Oddsock, huh? Well, you're gonna need to find Oddsock's three marbles first.
다리 봐, 너무 귀여워.
여긴가?
네.
Well, it looks like we got a stage to get this from backstage to center stage.
가보자. 쏙. 오, 뭐야?
A miracle of modern movie making.
Teleporting 그거예요.
또잉.
두 명이 필요하구나. 여기요.
아, 더 올라가야겠다, 오빠.
또잉. 그래서
한 명이 가야 돼요.
그래서 내려가, 절로 가서.
어디로 가야 된다고?
점프해서 가잖아요. 반대쪽 나오잖아요.
절로 넘어갔어.
왼쪽으로 가요.
왼쪽으로.
점프해서 왼쪽으로. 그럼 제가 알아서 당길 거예요. 이렇게.
그럼 저기 가서 먹고.
그러면 다시 가서 여기 다시 나오잖아요. 그럼 저거 다시 먹고 다시 들어가잖아요. 그럼 오른쪽으로 다시 하면 제가 다시 이렇게 갈 거예요.
오. 아, 그러면 내가 위에 있을게. 네가 뛰면 되겠다.
Oh my God. 오케이.
여기서 올라와서 언제 땡겨?
갔어.
지금!
지금.
Oh my God.
땡겼는데? 아, 밀어야 되는 거잖아. 아, 밀으라고 해야지.
밀든 땡기든 똑같아요. 그냥 왼쪽이랑 오른쪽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Yes.
들어갈 준비.
나올 때, 나올.
지금요. 그치.
호호!
옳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다시 땡기고. 그쵸.
잘한다. 와우.
아가!
완벽한 팀플이었어. Yes.
아니, 나 너무 잘하는데, 나?
완벽해. 아니, 아름이가 잘했어, 오빠.
일로 와요.
<laughs> 미안.
일로 오세요.
아, 미안하다고 얘기했지, 방금.
일로 와요. 이거예요.
어디가? 혼자 가?
저거 먹으러.
난 뭐, 아, 혼자
오셔야죠. 저거 잡고
아니, 갈 건데 거기 혼자 갔어?
다시 올게요.
아니, 올 필요는 없어.
예. 오빠 가.
안 보이시잖아요. 지금 가시고 잡아서 가시는 거.
하, 둘.
역시 마지막 남은 건 나뿐인가?
하.
하! 샤넌을 위해서 내가
아름이가 그냥 죽어준 건데.
<laughs> 그니까.
<laughs>
아! 다시 같이 하려고 그러는 거지. 에이, 같이 해야지.
하팅!
이거
Yes. Wow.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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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내가 이따 다시 올게. <laughs> 또 안 했네. 오!
아, 내가 보니까
어디 가셨어요?
나 어디 갔어?
오빠
<laughs>
어디 가셨어요?
못 뛰었어, 거기서.
순식간에 사라졌어.
어.
자, 내가 먼저 갈게. 죽으면 내가 먼저.
와, 머리 닿았어, 거기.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죽는 거니까 조심해야 돼. 가면 왜 안 죽어?
살짝 살짝, 살짝. 그러니까 여기 그걸 받으니까.
그치. 내가 일부러 먼저 죽는 거야. 내가 갈게!
Wow, yes.
이거 뭐야, 나야?
네.
아, 몸으로 때웠어. 괜찮아. 원래 그래. 나 어디 갔어?
몰라요.
내가 볼
<laughs>
<laughs> 희생자였어, 희생자.
땐.
괜찮아, 괜찮아. 일단 샤넌이 살아있으면 뒤는 있잖아.
그렇지.
<laughs> 나는 죽어도 돼.
희생자였어.
그럼, 그럼.
The Blink Ball.
오.
여기다 블링크 패널 이렇게 쏘고.
오.
오, 어허, 아니, 아이, 아차, 아이, 아이, 오, 왕이다.
오, 왕이다.
잠깐만, 블링크볼을 이번에 먹었으니까 왠지 블링크볼로 깨지 않을까라는 생각적인 생각이 든다.
그럴 것 같아. 그럴 것 같다.
호이자. 띠용, 띠용, 띠용.
빨리 피해야 되구나.
어, 그러네. 괜찮아.
거기 옆에 있구나.
Yes.
Yes.
Nice.
오, yes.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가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좀 같이 가면 안 될까? 야, 너 너무 스피디하다, 얘가.
왜냐면 지금 밑에가 죽으니까 얘가 지금. 오,
나와. 일단 내가 일단 깰게, 내가 깨,
오, 가세요, 가세요,
예.
내가 깰게, 내가 깰게.
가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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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go, go, go.
어디 오른쪽. 내가 샤넌을 살리기 위해서 킵.
Keep going. No!
아!
Keep going, 오른쪽, 오른쪽.
어, 어, 어.
오, 오, 다 갔는데.
소리 지르다가 깜짝 놀랐네. 와, 이거 게임 진짜. 나이스.
오케이, 오른쪽 계속 가요.
계속 뛰고. 아, 이거 잡았어야 되네? 나는 너만 왜? 나는 너만 왜? <laughs> 너만 왜? 먹고 봐.
가요, 가요. 오케이, 오케이, yes, yes, yes.
왕.
왕이다, 왕, 왕, 라라라라.
오, 돌렸어, 돌렸어. 이거를 열어서 금고를 뽀긴 다음에, 오! 먹었나 보다.
그럼 하나만 더 구하면 돼?
이게 왕이었어.
응.
너무 잘해.
Yes, come on. 아름이랑도 하이파이브 한번 해요. Yes, come on.
눈도 안 마주쳤어.
기가 막혀.
Soulless. 지금 자신한테 지금 너무 빠져있어, 지금.
Soulless.
이대로면 우리 엄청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정말?
내가
게임을 안 해본, 야, 안 해본 패턴을 어떻게 하냐?
그럼
저도 안 해봤어요. 여기까지 안 갔어요, 저도.
그러니까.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